안녕하세요, 사탕공자의 트럭이야기 사탕공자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현대자동차 포터2 윙바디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바뀌면서 가격이 백칠십칠만 원 인상되었는데요. 어떤 점에서 변화가 있었고 그리고 이 차량에는 어떤 작업이 진행되었는지 지금부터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포터2 카고 차량과 동일하게 front underview mirror가 특장차에도 동일하게 삭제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앞부분에 이렇게 이 부분을 살펴볼 수 있도록 도와주던 블록 거울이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바뀌면서 모든 포터 차량에는 전부 다 삭제되었다는 점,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차주분들께서 안타까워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추후에 연식 변경 때 적용이 되기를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에서는 크게 달라진 점이 없기 때문에 별도로 설명드릴 내용은 없을 것 같고요. 바로 한번 적재함의 작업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차량은 수동식 wing body가 적용이 된 스마트 trim의 차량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형 포터2 윙바디 적재함 내부의 모습을 확인하고 계신데요. 적재함 바닥에는 일 점 칠 티 두께의 아연도금판으로 차바닥 시공을 진행을 했고, 앞쪽에도 동일한 두께의 아연도금판을 활용을 해서 차바닥 앞판 시공을 모두 완료했습니다. 먼저 작업 전에 적재함 내부 어떤 모습인지 한번 영상을 살펴보시면요. 지금 보시면은 바닥이 지금 커다랗게 파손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것 중에 하나가 바닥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냐 라고 많이 알고 계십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바닥은 고압축 목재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지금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출고 당시에는 요게 맨들맨들하고 그렇기 때문에 플라스틱으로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보시는 것처럼 목재, 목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 강한 충격을 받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쪼개지는 경우가 굉장히 자주 발생을 하는데요. 그래서 많은 차주분들이 차량을 운행을 하시다가 저희한테 작업을 의뢰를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파손이 된 이후에 이제 작업을 하려고 하면 이 부분에 대한 보강 작업도 진행이 되고 위에 추가로 바닥 시공이 진행되기 때문에 비용 부담도 만만치 않은 게 현실인데요.
그래서 많은 차주분들께서 차량을 출고를 하시면서 바로 저희에게 탁송으로 차량을 보내고 바로 진행이, 작업이 진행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차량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부분도 한번 보시면은 앞부분도 찌그러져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앞부분에 팔레트로 강하게 밀어주다 보면 찌그러지거나 파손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자주 있습니다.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은 자국이 많이 남아있는 모습 확인되시죠? 이 부분이 바로 팔레트를 강하게 앞쪽으로 지게차의 포크로 밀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자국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고, 심한 경우에는 구멍이 뻥 하고 뚫리거나 파손이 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차량을 출고하시면 바로 바닥 및 앞판 보강을 함께 진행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이제 이 차량의 적재함 바닥에는 일 점 칠 티 두께의 아연도금판으로 차바닥 시공이 진행이 되고, 추가로 바닥 시공에 앞서서 앞서 보여드린 파손 부위에 대한 보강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앞서 영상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기본적으로 윙바디 바닥은 고압축 목재, 그리고 앞판은 알루미늄 판넬로 자리잡기, 자리잡고 있는데요. 워낙 다양한 짐을 싣는 윙바디 탑차 트럭의 특성상 언제 어떻게 파손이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파손이 된 이후에 방문하시는 고객분들도 많고, 파손 전에 차량을 출고하시면서 작업을 의뢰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가급적이면 꼭 저희가 아니더라도 바닥 시공은 하시고 출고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제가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팔레트로 짐을 싣다 보면은 분명히 리프트로 차 위에 올리거나 혹은 지게차로 밀게 되는데요. 한 곳에 동일하게 계속 힘을 가해주게 되면은 바닥이 파손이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미리 바닥 시공은 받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바닥에 시공이 된 아연도금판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점 칠 티 두께의 아연도금판으로 바닥 시공을 하게 되며, 여기 보시면 저희는 윗부분에 리벳을 박는 게 아니라 아래쪽으로 접어서 한번 접은 다음에 이렇게 용접으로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윗부분에 리벳을 박아서 고정을 하게 되면 리벳 헤드가 이렇게 튀어나오거든요. 그러면 박스나 혹은 팔레트를 넣을 때 리벳이 파손되거나 박스가 찢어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 시공을 하실 때는 이렇게 접어서 시공하는 곳을 찾아서 작업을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앞부분도 한번 보시면은 앞부분은 특별하게 뭐 박스가 걸리거나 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리벳으로 고정을 하게 되고요. 안쪽에는 저희가 실리콘을 듬뿍 발라서 꿀렁이지 않게끔 그렇게 잡아준 모습, 뭐 자세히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안쪽에는 그런 식으로 시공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도 저희가 작업하는 하나의 포인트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바닥판의 앞부분에 이렇게 접어서 위로 올라간 모습을 확인하고 계신데요. 혹시 몰라서 이렇게 바닥판이 뒤틀릴 우려가 있기 때문에 한번 접어서 앞쪽으로 용접을 통해 고정한 모습, 이 부분도 작업의 하나의 포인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부분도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접어서 용접으로 깔끔하게 마무리 처리한 모습을 확인하고 계신데요. 용접을 한 부위는 은분 페인트를 듬뿍 발라서 추후에 부식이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마감 처리를 진행하는 점, 그 점도 작업의 하나의 포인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형 포터투 윙바디 차량이 진행이 된 작업 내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희 작업장에서 지금 소개드린 차량 외에 굉장히 다양한 이천이십이 년형 포터투 차량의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수시로 영상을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혹은 뭐 작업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제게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근무하는 곳이 어디냐? 경기도 군포시에 있는 평촌 적재함이고요. 정확한 주소 약도는 제 오른쪽에 나와 있으니까 작업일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사탕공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